이젠 가족 4명이서 온 카가미 신사. 오래된 친구를 만나러 왔다는 엄마와 아빠. 너무 이른 시간에 온 둘은 성묘를 위해 잠시 떠나고 미나토와 미라이는 부모님이 오기까지 기다리기로 합니다. 하지만 그때 미라이는 엄마가 준 펜던트를 잃어버리고 말죠. 그때 분명 2020년일 텐데 어린 시절 모습의 코테츠와 아코가 신사로 들어옵니다. 미나토는 당황하며 그 둘을 쫓아가죠. 그 뒤로 미라이가 펜던트를 찾아달라며 오빠를 쫓아갑니다. 이미 어디론가 사라졌는지 안 보이는 미나토. 그때 이상한 소리가 들려오죠. 갑자기 수상한 빛이 미라이를 감쌉니다. 분명 낮이었을 텐데 벌써 저녁이 되어 있었죠. 밖으로 나가 오빠를 찾기 시작했는데 밤이 될 정도로 시간이 많이 지났습니다. 밤하늘엔 또 혜성이 보이기 시작하죠. 정처 없이 걷다 발견한 목욕탕. 그 앞에 나이 든 코테츠. 그런데 취했는지 계속 이상한 말을 합니다. 이번에 혜성이 모두를 멸종시킨 혜성이라고 하죠. 그렇게 비관적인 생각을 하며 돌아가는 코테츠. 또 오빠를 찾기 위해 미라이는 신사로 돌아가 봅니다. 신사 앞에서 기도하고 있는 한 여자. 그녀에게 오빠의 행방을 묻지만 잘 모르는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미라이가 찾는 엄마의 펜던트가 그녀의 목에 달려 있었죠. 미라이는 언니가 주어서 맡고 있는 줄 알고 있었습니다. 언니는 천천히 미라이에게 펜던트의 의미를 물어보죠. 그리고 미라이에게 그 펜던트를 주게 됩니다. 이제서야 뒤돌아서 신사의 소원을 빌러가는 언니. 미라이는 그 모습을 보고 꼭 꿈이 이루어졌으면 좋겠다고 말해줍니다. 그러자 조용히 다가가 미라이의 얼굴을 쳐다보는 언니. 그때 한 남자가 다가옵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아이에게 제일 소중한 펜던트를 주는 게 의아한 남자. 미라이는 언니처럼 혜성에 소원을 빌죠. 가족을 만나게 해달라고 빕니다. 그리고 언니의 소원을 이루게 해달라고 하죠. 눈을 떠보니 저녁이 되어 있었습니다. 밖을 나서니 부모의 어린 시절의 모습이 보이죠. 뭔가를 잃어버렸는지 엄청 당황해하는 노조미.
남은 이들에게 오빠의 행방을 물어보지만 그들도 오빠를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 왠지 모르겠는데 노조미에게 다가가는 미라이. 뭘 찾고 있냐고 물어보죠. 그녀도 미라이처럼 소중한 것을 찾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펜던트를 보여주죠. 소중한 그 펜던트를 주는 미라이. 요즘 노조미는 엄마와 사이가 좋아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쿠아한테 모두 희망을 빌 수 있는 신사가 사라지면 안 될 것 같다고 합니다. 그 얘기를 들으니 언젠가 우리들이 소원을 빌던 게 생각이 납니다. 그녀들과 이별하는 미라이. 또 미라이 주변을 빛이 감쌉니다. 이번엔 바뀐 게 없어 보입니다. 그래도 오빠를 찾기 위해 주변을 탐색하는데 나이가 들어 아빠가 된 코테츠.
그리고 나이가 들어 엄마가 된 아코가 보입니다. 신사를 따라 들어가니 안 보이던 가족들이 보입니다. 가족들은 동생을 놓친 미나토에게 엄청 구박을 하죠. 뒤에서 그들을 기다리고 있는 또 다른 가족, 코테츠와 아코 가족. 4명 모두 소꿉친구와 결혼을 하여 행복한 가정을 이루었습니다.
과거를 돌아가서 바꾸려는 생각보다 지금이 과거라고 생각하며 한날한시를 소중히 행복히 여기며 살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잊지마 어른이 되어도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이스였습니다.